네, 그럼 2015년 행정사무감사 우수의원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의 운영 전반을 책임지고 시의 발전을 이끌어오시는 분들, 바로 서울특별시의회 의원님들이죠. 저도 서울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어 의미가 더욱 깊습니다. 오늘 지역 발전에 공헌하신 서울시의회 의원님들 모시고 수도권일보 시사뉴스가 선정한 2015 행정사무감사 우수의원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박마루 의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마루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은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에 대해 수익사업인 카페 도레미를 설치해 운영하면서 임대료는 서울시가 대납하고 센터장의 개인 이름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등 영리활동이 적절하지 않은 것에 대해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우수의원상 보건복지위원회 박마루. 내용은 앞의 내용과 같습니다. 2016년 2월 16일 수도권일보 시사뉴스 회장 강신한. 네, 기념 촬영이 이어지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의원님들 축하드리고요. 우리 박정환 의원님 오늘 대상 받으셨어요. 네, <laughs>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김혜련 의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